より高度な戦闘が可能となるはずだ。君と君のレギオンがいれば一騎当千。負担をかけるこ とになるが、人類の未来のためよろしく頼む。
아니 아까 네 명한테 개털렸는데. <laughs> 어, 일제도 사실 큰 돈이 아니야.
少しでも支援できれ ばと思い、トレーニングルームに特 別プログラムを用意してある。
인류의 희망인데.
この時を想定して準備していたものだ。あの時、極限状態に置かれ無意識のうちに使っていた新たな力と、レギオンの真の性能を 改めて確認しておくといい。
오. 내 총하고 경찰봉 바꿔주면 안 돼요? <laughs> 경찰봉 좀 에반 것 같은데.
詳 し いことはトレーニングルームの端末 で確認してくれたまえ。
아빠 칼 같은 거 안 되나? 이거 왠지 주인공 남주를 했으면 여자애는 좀 순딩순딩 했을 것 같아. 어? 그럴 것 같지 않아? 남주는 뭔가 좀 그런데 여주는 뭔가 순딩순딩 했을 것 같아. 어, 에이비 좀 헷갈려요. 액박하다 보면 헷갈려. 어? 뭐야? 어, 귀엽다. <laughs> 뭐야 이거? <laughs>
うー
체포군? <laughs> 야, 이거 체포군 아니냐? 어? 니가 그 안경이구나. <laughs> 귀엽네.
君が噂の新人さんだっぴね。はじめましてっぴ。僕の名前はラッピー。よろしくっぴ。
라피?
僕は普段警察官の一人として島民の皆さんに平和と安全を届けるお仕事をしてるっぴ。でもそれだけじゃないっぴ。もう一つ僕には大切なお仕事があるっぴ。
내 목소리 귀엽다.
それは君みたいな新人さんに署内の設備について説明してあげることだっぴ。試しにちょっとやってみるっぴ。
어, 일단 안 해봤죠. <laughs>
ここはトレーニングルームだっぴ。ネウロン隊員専用の訓練プログラムが用意されてい て、にじゅうよじかんいつでも自主トレが可能なんだっぴ。
이십사 시간?
ジンさんやアランさんが使ってることが多いっぴ。隊員の人はみんなお仕事と同じくらい トレーニングが大好きみたいっぴ。
베요네타는 안 한글 아니었나? 제가 알기로는 투랑 투가 안 한글인데? 원은 스팀에 한글판 있고 유저 한글인지 뭔가 있었는데.
仕 事といえば、 私も知り合いに頼まれた書類整理や廊下掃除、他にも何か忘れてるよう怒られる前に何とかしないと。うん、ち
이 게임이 한글화돼서 너무 좋아요.
ょっと 心の声が漏れちゃったっぴ。 施設についての説明はだいたい今みたいな感じだっぴ。
스팀판 한글? 맞아, one도 닌텐도, 닌텐도판은 안 한글이구나.
本当は他の案内もしないといけないっぴけど、ちょっと野暮用を思い出したから、それを先に済ませてくるっぴ。でもその前に超便利な技を伝授しちゃうっぴ。
뭐야. 안내해준다며.
ちょっと耳を貸してほしいっぴ。
<laughs>
ゴニョゴニョニョニョニョゴニョっぴ。
어, 더울 것 같아요. 지름길? 이동할 수 있다.
これで君もこの所内のいろんなところに素早く移動できるようになったっぴ。じゃあ僕は行くっぴ。また後で連絡するからトレーニング頑張るっぴよ。
<laughs> 잘 뛰네. 자, 일단 확인하죠.
レギオニスとしての覚醒おめでとうだっぴ。
어, 라피야. <laughs>
君は特別な人として選ばれたんだっぴ。これからヨゼフ博士が用意してくれた特別プログラムで君が手に入れた新たな能力を説明していくっぴ。
새로운 능력?
受けてみたいプログラムを選択するっぴ。
새로운 템이 아니었어? 능력이야? 어? 싱크 어택, 참격, 체인 점프. 볼까요?
了解。プログラムスタートっぴ。
싱크 어택. 아, 타이밍 맞으면 이거구나.
シンクアタックはレギオンとの連携攻撃っぴ。君とレギオンが頑張って対象を攻撃しているとき、ピカッと光ったらそれが合図っぴ。
이게 그래서 이인용하면요 존나 힘들대요.
その瞬間タイミングよく命令できたら、二人の心がシンクしていつもより強力な連携攻撃が発動するっぴ。
<laughs> 되게 빡세대. 어, 경찰봉이에요.
じゃあまず君が連続攻撃を最後までやりきるっぴ。すると最後の攻撃の時ピカッと光るっぴ。そこ ですかさず レギオンに命令だっぴ。
야, 아빠는 칼이었어, 근데.
あとは実際にやってみるっぴ。
그치? <laughs> 친구랑 해봐. 토 나올 거야, 아마. 지금. 아, 디테일 버튼이구나.
そんな感 じっぴ。
야, 데미지 센데?
しっかりタイミングを覚え て実践に役立ててほしいっぴ。
헐, 쩐다. 야, 잠깐만. 어?
この訓 練はこれで終わりっぴ。
곤봉이 뭔가 바뀌었어.
次はどれをやるっぴ？
봤어요? 곤봉이 칼 같은데?
了解。
싱크 어택 하면은 바뀌는 거 아니야?
プログラムスタート っぴ。
각도 변경. 참격. L로 자주 취하면은 흐름 보인다. 절단할 수 있다. 아, 이게요. 아니, 나중에 얘기하자. 나중에 뚫리면 얘기할게요. 난 트레일러로 봤거든. 와, 쩐다. 팔 잘랐어. 봤어? 집중.
レギオンを引き寄せると特殊なアクションを行うことができるっぴ。ソードレギオンはさまざまなエネルギーの流れを切断できるんだっぴ。まずは試しにエネルギーの流れを切断してみるっぴ。流れている箇所が複数ある場合、すべて同時に切断する必要があるん だっぴ。
전부절단? 한 번에?
ブレードを振り下ろす角度をしっかり合わせて一気に振り下ろすっぴ。じゃあ早速やってみるっぴ。
아우, 방갈!
流れている箇所が複数ある場合、すべて同時に切断する必要があるんだっぴ。ブレードを振り下ろす角度をしっかり合わせて一気に振り下ろすっぴ。
어, 보이지? 참격.
そんな感じだっぴ。
쩐다.
現場やアストラル界でエネルギーの流れを見つけたらぜひ試してみるっぴ。
어, 봐봐. 곤봉이 칼 같아.
何か起こるかもしれないっぴ。次にキメラの攻撃を切断してカウンターを決めるっぴ。
카운터?
キメ ラの攻撃も一種のエネルギーの流れなんだっぴ。
이제 슬슬 화려해지는데. 어, 맞아. 검기 이런 거 같아.
だ からタイミングを合わせて切断すれば反撃できるっぴ。
검기. <laughs>
敵の攻撃は 素早いものが多いから集中が必要っぴ。
야, 이거 어려운 거 아니냐? 에반데?
本気で集中すればきっと相手の動きがよく見えるはずっぴ。じゃあ本番いってみるっぴ。
집중한다고? 알버튼이었는데. 아, 잠깐만. 아, 동시에 누르는 거구나. 에바. <laughs> 에바. 빨리 해줄게요. 이건가? 아닌가 봐요. 아, 잠깐만. 빨리 와봐. 다시. 집중하고요. 온다. 이거 맞는 거 아니야? 너무 빨랐나? 지금? 빨랐나? 어, 저 빨간 거 치는 거 아니야? 빨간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게 빨간 게 나오잖아. 그걸 치는 거 아니야? 야, 게이지 훅 가있는데?
よくできましたっぴ。
아, 이거구나.
ピンチの時こそ攻撃の切断を狙って反撃のチャンスを掴んでみるのもいいかもしれないっぴ。
와, 타이밍 어려운데? 어, 패링인데, 그러니까 얘가 내려칠 때 해야 돼요. 내려칠 때.
最後にエネルギーの切断ではないんだけど、ブレードを振る速さを生かした仕掛けの攻略を伝授するっぴ。目の前に現 れたふたつの物体を見てほしいっぴ。
어, 패링 빡세네.
これは最近アストラル 界で発見された物体で、そのさん次元シミュレーションモデルなんだっぴ。
미리 하면 안 돼요.
この物体、レギオンが攻撃すると反応するみたいなんだけど、一つずつ攻撃しても意味がないんだっ ぴ。
아, 동시에 쳐야 되는구나.
もうわかったっぴ。そう、短い間隔でふたつ同時に攻撃する必要があるんだっぴ。
이것도 참격이네.
そこでソードレギオンの出番だっぴ。エネルギーを切るときと同じ要領でふたつを同時に攻撃するんだっぴ。じゃあやってみるっぴ。
야, 이거 투투 안 하면 모르겠다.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아, 아, 각도. 각도. 근데 어떻게 각도 바꾼 거지? 어? 아, 두, 두 개 동시에 누르면 뭔가 바뀐대? 잠깐만. 아, L스틱으로 안 되고. 아, L스틱이구나, L스틱. 아, L스틱이네.
バッチリだっぴ。でも実はこの仕掛けを作動して何が起こるか我 々はまだ知らないんだっぴ。
어, 아직 모릅니다.
もしアストラル界でこの仕掛けを見かけたら結果を教えてほしいっぴ。よろ しくっぴ。
은근히 어려운 것 같은데?
この訓練はこれで終わりっぴ。次はどれをやるっぴ？
어, 하나 더 남았죠? 어, 잠깐만. 두 개 더 남았는데, 보자.
了解。プログラムスタートっぴ。
레기온 이동? 아, 레기온 점프. 우리 아까 했던 거예요.
チェーンを引っ張ってもらってレギオンのいる場所まで一気に移動すること、それがチェインジャンプっぴ。じゃ あ早速やってみるっぴ。
야, 이거 스탠다드 했는데 뭔가 좀 후회되는데?
まずこの練習の間、君はチェインジャンプ以外で移動しちゃダメなんだっぴ。
<laughs>
サークルを出すからそこにレギオンを移動してチェインジャンプするんだっぴ。
음.
サークルは次々と出現するから最後まで移動してみてほしいっぴ。
뭔가 걱정되는데? 소환하고요. 어, 이동시켜요. 이동시키고 점프. 아까 했던 거예요. 아, 에바.
惜しかったっぴ。
으아, 실패했어. 아, 에바.
もう一回。
<laughs> 에바. 실패하면 처음부터 다시야?
サークルを出すから、サークルは
알았어. <laughs> 에바인데 어, 너무 갔는데요? 자비 없는데.
そう、うまいっぴ。チェインジャンプがあれば これま で行けなかっ たような場所にも行けるようになっちゃう っぴ。
야, 이거 친구랑 하면 싸우겠다, 야. <laughs> 바로 싸운다. 점프할 때 바로 싸울 것 같은데?
そうだ、君は今チェインジャンプがまっすぐしか進めないと思ってるんじゃないかなっぴ。ちっちっち、そんなことはないっぴ。
찌찌찌. <laughs> 귀염 터지네.
なんと柱にチェインを引っ掛ければ進む方向を曲げることができるんだっぴ。せっかくだから今いる場所からチェインジャンプでそこのサークルに飛び込んでみるっぴ。
네, 맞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そんな感じっぴ。
오.
これで怪しい場所の探索がはかどるっぴね。
오, 쩐다.
この訓練はこれで終わりっぴ。次はどれをやるっぴ？
점프 어택.
了解。プログラムスタートっぴ。
야, 뭔가 알아야 되는 게 많은데?
チェインジャンプは攻撃にも使えるっぴ。
그치? <laughs> 배신 게임이죠.
高い場所や離れたところにいるキメラや変異体に向かってレギオンを放った後、すかさずチェインジャンプしてみるっぴ。一気に敵のところまで移動して、ぶつかる瞬間自動的に一撃を繰り出すっぴ。
아, 자동이야?
そのまま続けて攻撃すれば連続攻撃で大ダメージを与えるチャンスだっぴ。
편하네. 괜찮은데?
説明は以上だから実際にやってみるっぴ。
편한데요? 음. 레기온 띄울 순 없거든? 그냥 뛰면 돼. 어?
うまいっぴ。
아.
そんな感じっぴ。慣れてくると強襲からのシンクアタックが熱いっ ぴ。
그냥 제끼로 있네. 잠깐, 얘 뭐야, 상태. 배관인데? 상태가 배관인데?
続けてもう一つ、チェインジャンプ中に攻撃する方法を教えるっぴ。チェインを柱の代わりにキメラや変異体 に引っ掛けた状態でチェインジャンプしてみるっぴ。
음. 각성해가지고 바뀐 거예요.
すると移動中、チェインを引っ掛けた敵を自動的に攻撃できるっぴ。大勢の敵を引っ掛けてチェインジャンプすれば、漏れなく移動しながら攻撃できるっぴ。 これはお得っぴ。
오, 진짜? 어. 각성했어요. 뛰면은, 오!
よくできましたっぴ。うまく使えば追い詰められた状況から脱出しながら敵にダメ ージを与えることができる かもしれないっ ぴ。
야, 근데 탈출할 때 레기온 컨트롤할 시간이 있냐?
よーく 覚えておいてほしいっぴ。
컨트롤할 시간도 있고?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야, 급한데 어떻게 레기온 컨트롤하냐?
この 訓練はこれで終わりっぴ。
아니, 새끼야.
お疲れ様だっぴ。また来るっぴ。
그쵸?
あ、そうそう、ペガサスの交信データを送っておいたから、後で必 ず確認しておいてほしいっぴ。
느려졌을 때? 어, 미리 걸어야겠네.
君だけの特別なメニューが選択できるようになってるはずっぴ。
특별 메뉴?
すっかりレギオンを使いこなせる ようになったみたいだな。
맞아요. 한 종류 아니에요.
どうして俺じゃなかったんだ。
<laughs> 야, 이 새끼가 흑막 아니야?
その力があればすぐに でも親父を探しに行けるのに。指令はキメラ退治の方が大事なようだし、あんたはどうか知らないけど、俺は何としても探し出してみせる。
生 きてるって信じてる。
어, 상대편 주인공이 흑막이 되는 것 같은데, 근데 이 여주가 저렇게 말하는 게 상상이 안 돼요. 왠지 여주는 이렇게 말 안 할 것 같은데. 러닝 강화된다. 스킬 두 개 장비할 수 있다고? 입수한다. 여주는 왠지 어, 다를 것 같아요. 진짜 난 다를 것 같아. 아, 이걸로 바꾸는 거구나. 오더 러닝. 이게 레기온이요. 이게 스킬이 있어요. 오, 싱크 어택. 뭐야? 투여해. 코드 있거든? 음, 뭔가 다른 얘기할 것 같아. 어? 공격력 상승. 데미지 컷? 내구력이구나. 이렇게 강화됩니다. 이건 뭐야? 어? 둘 다 상승인데? 댕꿀인데? 해야지. 뭐야? 어? 저스트 레기온. 쩐다. 스킬. 파워 차지. 스킬 하나밖에 없는데? 어, 일단 착용해요. 우리 놀고 있는 Y 버튼을 넣어줄까? Y 버튼. 어빌리티 코드. 아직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스타일은 나오죠? 사실 이게 그거예요. 아까 나왔던 레기온들 전부 사용 가능해요. 제스리님 말씀하셨는데 전부 사용돼요. 나중에. 뭐야 이거? 오더. 어? 뭐 선물 주는 거야 설마? 치료약 미니. 음, 맞아. 설명했던 거긴 한데 그냥 말 안 하셨던 거예요. <laughs> 댕댕이도 저, 저도 아까 얘기했는데 댕댕이요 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레기온들 이용해서 뚫는 것들이 있습니다. 포토 필터는 뭐야? 아, 나오면 전화 오는구나.
お疲れ様。ラッピーラッピー。トレーニングは終わったっピ？
라삐라삐.
僕もちょっと一息ついたっていうか、ちょっと逃げ出したい気分だから、今から君に施設の案内をしてあげようと思うっぴ。
루팡인데 어, 걔 간지나요.
マップに印をつけておいたっぴ。
엑스도 쩌는 것 같아.
印の場所に来てくれたら、使い方や機は僕が今節丁寧に教えてあげるっぴ。じゃあ待ってるっぴ。
보니까 주먹하고요. X가 키린도 있어요. <laughs> 둘 다. 각 시설로? 여기? 기술반. 어? 코드를 구입한다? 됐고요.
ここはネウロンを支える技術班 の人たちの詰め所だっぴ。
오씨, 뭐야 이거. 개소름인데.
エクスバトンやレガトゥスの強化、キメラとの戦いに必要なサポー トアイ テムの購入ができるんだっぴ。
강하거나 서포트 아이템 살 수 있다.
あら、ラッピーと一緒ってことは、君新人さんだね。私はタバサ・ベルナルド。よろしくね。
이쁘네.
君たちの装備、エクスバトンやレガトスのメンテナンス、およびカスタマイズ担当の技術屋さんだよ。
Customize. <laughs>
ん？ね、うわ、君、そのエクスバトン、初期設定のままじゃない。そんな装備で最前線に立つつもり？
아니, 인류의 희망인데 템을 주세요.
ちょっと 待ってよ。って、あっちゃー、ダメじゃない、 私。
아니, 템을 주세요, 제발.
肝心のマテリアルコードが全然足りない。せっかくおすすめのカスタマイズをサービスしてあげようって思ったのに。しゃあない。テッド。
에바.
ちょっとテッドってば。 聞いてない。
어, 내놔 빨리.
もう。私はここで準備してるから、君、そこのテッドに行ってマテリアルコードをもらってきて。
<laughs>
うん。
테드.
うん。
어?
すまん。お気に入りの爆発音を聞いてたんだ。改めてテッド・ガルシアのガレージショップへ ようこそ。
의외로 잘생긴 것 같은데.
<laughs> えっと、あんた誰だい？
지금 설마 작업 거시는 거예요?
ほ そうか、久しぶりの新人か。で、何か用かい？マテリアルコードか。 <laughs> 売り物は全部管理してるから手続きを頼む。
<laughs> 이까? 그렇습니다. 샵. 이거네요. 야, grenade 개비싼데? 와, 개비싼데 이거? 데미지 어마무시하던데? Material code는 무료예요. 어. 심플하고 괜찮은 것 같아.
カスタマイズに必要なマテリアルコード。確かに受け取ったわ。じゃ、早速、始めよっか。
요건 공짜인데 나머진 너무 비싼데? 업글? 응? 뭐야? 잠깐만. 두 개 있다. 라이프 회복량, 부활 속도, limiter 용량, 배터리 추가수까지 있어? 헐. 해야지.
모드가 하나 더 생기는구나. 엑스배턴. 아, 돈이 없네. 차지 어택 생기는데 회복량, limiter 용량, limiter 용량. 아니 저게 레기온 죽으면 좀 그래. 오, X 버튼은 X 패턴이 저런 거네요.
マックス隊長やジンが使ってるのと同じグラディエイトモード。
회복하네요.
ぜひ使ってみてね。そうだ、マックス隊長といえば頼まれてたものがあったの忘れてた。
아니 지금 아버지 돌아가셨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注文された追加機能 は全部詰め込んだつもりよ。キメラだってバッチリ取れちゃうんだから。そうそう、データカー ド が入ってなかったからサービスしておいたわ。
촬영 모드 있어? <laughs>
すぐに使えるはずよ。
Collecting 하는 거야 이제? <laughs> 미쳤네.
なかなかいいカメラっぴね。試しに僕を撮ってほしいっぴ。お願いっぴ。
Photo mode. Photo mode 저 뭐야? 키가 뭐야? 저 옆에 키 뭐지? 포토 모드가 뭐야? 키 뭐야? 어, 할 거 많아. 이건가? 아, 이거구나. 어, 찍어요. 아니.
大丈夫そうね。そのカメラ君に預けておくわ。マックス隊長が帰ってきたら必ず渡して。頼んだわよ。
<laughs>
じゃあ次の場所でまた会おうっぴ。
다음 장소? 일단 팔 거 있나? 우리 아까 모자 같은 거 주웠는데 그런 거 팔 수 있나? 황금. 아! 이런 거 팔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고글. 그러네, 팔 수 있네. 전 파는 거네요. 일괄 황금. 아, 일괄 황금 되는구나. 이런 것도 되는구나. E. 누르면은 전부 황금하는 거예요. 실행. 어, 이런 것도 있네요. 체력, 체력 회복량은 팔면 좀 일단 강하죠. 어, 할파님 반갑습니다. 야, 레가투스 만원인데, 야, 심지어 재료까지 필요한데, 재료? 미친 거 아니냐?
아닌데요? 불소 에스에프 버전입니다. 모르셨구나. 이거 불소예요. 야, 저 빨간 거 뭐야? 이게 뭐 있는데? 로이 새끼? 이렇게 얼굴이 그나마 이쁜 거야. 고민해봤다. 훈련? 리파는 말하는 거 왜 저러냐? 이쁜 거 같은데. 그러네. 로사 버렸네. 레기온? 매우 중요하대. <laughs> 하자. 어, 야옹이는 레기온입니다. 한번 해볼까? 머검 훈련. 설명합니다. 세 가지 모드 중에 위력이 세다. 아, 태세를 무너뜨릴 수 있다. 속도 느리다. 설명은 심플한데 뭐 사실 얘가 영웅인데 인류의 희망인데 좀 에바 아니야? 오, 데미지 봐. 어, 야, 인류의 희망한테 씨. 어? 방패 깨진다, 야. 그러니까 인류의 희망인데 돈도 요구하고요. 재료까지 요구해. 야, 잠깐만. <laughs> 보스급인데 에바다. 어, 에바다. 아, 잠깐만. 이거 범위 넓은 건데. 아니구나. 아, 잠깐만. 저거 저때 그거 하면 저때 그거네. 배틀. 마지막 콤보 때 제텔이에요. 와우. 어? 잠깐, 방금 뭐야? 방금 빛나가지고 눌렀는데 뭐였지? 봤어? 아, 레기온 죽었다 근데. 어, 피할 때도 빛나는데? 근데 내가 누르는 건 잘 못한다. <laughs> 그게 함정이네. 아직. 어, 설마. 아우, 해치웠나? <laughs> 그 타이밍 누르는 거를 잘 못하네. 어? 뭐 주는데 얘? 이거 뭐 준다. 일단 전 보죠. 경찰봉. 노멀 모드? 중간 정도. 빠르게 타격할 수 있다. 어. 그러니까 빛나면 제틀인데 그게 좀 헷갈려 아직. 그러니까 내가 제틀 이용하면은 내가 얘한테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얘한테, 얘가 나한테 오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가는 것도 가능해. 이렇게 이용하면 점프. 이게 점프 콤보구나. 자, 보내고 게이지 채운 다음에 니마 소환 좀. <laughs> 소환 좀. 아! <laughs> 어, 보내고요.